안녕하세요. 컴퓨터닥터맨 씨디맨입니다. 짜잔, 좀 비싼 CPU를 하나 들고 왔는데요. 인텔의 하이엔드 데스크탑 CPU입니다. 인텔 코어 X 시리즈 i nine 일공구팔공 엑스이를 들고 왔습니다. 십팔 코어에 삼십육 스레드로 동작하는 상당히 고성능의 CPU인데요. 제가 이걸 뜯어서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i nine 일공구팔공 엑스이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캐스케이드 레이크죠. 어, 보니까 앞에 로고도 네, 금빛으로 반짝반짝합니다. 저도 새 박스 뜯는 거는 오랜만인데, 네, 여기 피씨디렉트 정품이고, 네, 여기 실이 붙어있죠. 뜯으려면은 이쪽을 자르면 될 것 같아요. 어, 다른 쪽은 안 돼 있고 이쪽을 잘라 보겠습니다. 깔끔하게 잘 잘라야죠. 쓱 자르고 열어보겠습니다. 오, 와우, 오, 네. 뒤쪽에 와, 스티커도 멋집니다. i nine 일공구팔공 엑스이라고 딱 이렇게 글자가 적혀 있죠. 네. X 시리즈 CPU는 좀 크게 큽니다. 네, 크게 커서 이렇게 들어보면 이 정도 크게 되죠. 같이 사용할 메인보드도 소개할게요. 에이수스의 프라임 엑스 이구구 에이 투라는 모델이고요. 소켓 이공육육에 맞는, 어, 메인보드죠. 메인보드를 케이스에 장착해 놓은 상태인데요. 메모리는 팔 기가바이트 메모리를 지금 네 개를 장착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소켓이 보이고 나중에 소켓에 CPU를 장착해 볼 거예요. 이제 CPU를 장착해 볼 겁니다. 이 양쪽에 보면은 레버가 두 개가 있는데 이쪽에 공간이 넓은 레버가 있어요. 이걸 먼저 풀어줘야 됩니다. 풀고요. 그리고 이걸 풀면은 이쪽 레버가 열려요. 이걸 열고 그 다음에 이거를 들어 올려줍니다. 이 검은 덮개를 먼저 벗기시는 분도 있는데 벗기실 필요는 없어요. 자동 떨어져 나갑니다. 그 CPU를 장착할 건데 CPU에서 잘 보셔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 CPU 보면은 한쪽 끝에 여기 금색으로 이렇게 화살표가 있죠. 네, 이 부분 잘 봐주시고요. 지금 CPU를 이렇게 장착해야 되는데 이 한쪽 끝에도 보면 삼각형이 있습니다. 이쪽 끝에 지금 삼각형 모양이 보이죠? 이쪽 금색 삼각형이랑 이쪽이랑 방향을 맞춰서 CPU를 올리면 됩니다. CPU를 올려주고요. 네, 올리면서 소켓이나 핀 사이에 뭐가 안 들어가도록 주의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살짝 흔들어서 딱 맞는 걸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 덮개를 먼저 덮습니다. 덮개를 먼저 덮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레버를 내립니다. 내리고 끼우고요. 그 다음 이쪽 레버를 내려서 끼웁니다. 그럼 이 위에 있는 소켓이, 어, 검은색 이 판때기가 바로 그냥 툭 떨어져 나옵니다. 이렇게 하면 정상적으로 설치가 된 거예요. 저는 쿨러마스터의 수냉 쿨러를 이용할 겁니다. 삼 열짜리 제품이고요. CPU 쿨러도 장착을 마쳤습니다.
그래픽카드는 에이수스의 알티엑스 이공팔공 티아이를 써볼 겁니다. 알티엑스 이공팔공 티아이는 조금 가격이 나가는 그래픽카드이긴 하지만은 더 좋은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가장 좋은 선택이 되는 그래픽카드이기도 하죠. 전원을 켜봤습니다. 여러 부분에 빛이 이렇게 쫙 들어오니까 와, 멋있죠. 깔끔하기도 하고, 그리고 상당히 고성능의 씨피유도 장착되어 있으니까 성능도 무지막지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CPU 그래프를 보면 와우, 네, 서른여섯 개의 그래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씨피유의 물리 코어 개수가 많기 때문에 다양한 작업을 동시에 수행하더라도 끊김없이 수행할 수가 있는데요. 이 씨피유에 대한 정보는 인텔 사이트에서 볼 수가 있는데요. 기본 코어 개수가 십팔 코어이고, 그리고 기본 주파수가 삼 기가헤르츠, 최대 터보 부스터 동작하면 사 점 육까지 동작하고요. 인텔 Turbo Boost Max 기술이 적용되면은 사 점 팔까지 동작하는 씨피유입니다. 씨피유-Z 정보를 보면 i nine 일공구팔공 엑스이 이렇게 표시되고, 최대 티디피는 백육십오 와트입니다. 로고도 상당히 멋지게 금색으로 이렇게 딱 들어가 있죠. 그리고 CPU 전압을 보니까 영 점 팔에서 영 점 칠, 일 점 일구, 뭐 일 점 일이 뭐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 코어 개수를 보면 이렇게, 그리고 코어 개수가 많다 보니까 clock이 다 지멋대로 좀 놀고 있습니다. 어떤 건 높게 열심히 일하고 있고 어떤 거는 놀고 있죠. 근데 혼자서 작업하기에는 어, 코어 개수 너무 많다 보니까 노는 코어가 좀 많긴 해요. 그래서 작업을 많이 시켜야 되는 씨피유입니다. 캐시를 보면은 엑스리 캐시가 거의 이십오 메가에 달하는 아주 고용량이 적용돼 있어요. 그리고 씨니벤치 알 십오랑 씨니벤치 알 이십을 돌려봤는데요. 삼천육백육십일 점 그리고 팔천육백육십칠 점 정도 나왔습니다. 이전 세대 씨피유랑 비교해보면 점수가 약간 상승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에이수스 알티엑스 이공팔공 티아이를 장착하고 삼디마크 파이어 스트라이크 테스트를 돌려봤습니다. 그래픽 점수는 삼만 이천오백칠십이 점이 나왔습니다. 꽤 높은 점수가 나와서 웬만한 게임은 크게 문제없이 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동시에 많은 프로그램을 좀 실행시켜 놨는데요. 지금 여기 보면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배틀그라운드 게임을 창모드로 해서 실행을 하고 있고요. 이걸 하고 있는 와중에 보면은, 어, 워드나 또 여러가지 오피스 관련된 프로그램을 지금 띄워놓고 작업을 하고 있고요. 열어서 보고 만들기도 해보고, 이 중에 또 영상편집 작업도 해볼 겁니다. 지금 프로그램 창을 너무 많이 띄워놔가지고 어딘지 모르겠네요. 지금 보면은 영상편집 작업도 지금 하고 있어요. 이것도 하고 있고, 그런 와중에, 어, 작업관리자를 열어서 보면은 네, 지금 보면 CPU가 열일을 하고 있죠. 근데 이 와중에 다시 또 온도도 한번 보겠습니다. 온도도 보면 지금 사십 도, 사십구 도 이 정도 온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프로그램 다 실행시키고 있는데 그 중에 자, 다시 또 샌드박스를 열어서 또 제가 어, 테스트 해보기 위해서 프로그램을 지금 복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뭐 다른 작업을 열어서 뭐, 뭐 좀 위험한 작업들, 그러니까 열어서 프로그램 실행시켰을 때 뭔가 깨지거나 어, 시스템이 망가질 수도 있는 것들은 여기서 실행시켜서 또 확인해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실행해 볼 수 있습니다. 이거 와중에 다시 또, 어, 프로그램도 실행시켜 보고 제가 웹서핑도 하고 영상 작업도 하고, 네, 지금 좀 정신없는데 여러 가지 작업들을 좀 동시에 다 실행시켜 놨어요. 그, 그런 중에 지금 보면 메모리도 지금 많이 좀 사용하고 있죠. 이렇게 사용하고 게임까지 다 하는데도 어, 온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온도도 잘 유지하고요. 그리고 끊기는 느낌도 그렇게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시스템은 지금 좀 힘들어하는 느낌 들거든요. 막 팬이 좀 열심히 동작하고 있어서 그런 느낌 들지만은, 근데 실제로 시스템을 사용하는 입장에서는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작업을 실행시켜도 크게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너무 살살 테스트한 거 아니냐고 하실 것 같아서 이번에는 씨니벤치 알 이십을 동작시키는 상태로 또 온도도 한번 볼 거예요. 지금 보면 어, 씨니벤치 알 이십은 뭐 일반적인 부하는 아니죠. 그냥 시스템에다가 CPU에다가 막 엄청나게 부하를 주는 건데, 이렇게 부하를 줘도 온도는 생각보다 잘 유지를 합니다. 물론 지금 수냉 쿨러를 사용하고 있긴 하지만은 어, CPU에 이렇게 부하를 많이 줘도 뭐 온도는 그렇게 많이 올라가는 것 같지는 않아요. 네, 온도도 잘 유지해주고 이 와중에도 뭐 게임도 잘 됩니다. 지금 씨니벤치 알 이십을 돌리고 있는 도중에도 네, 지금 그래프, CPU 그래프가 엄청 높게 올라가는 게 보이죠? 이 와중에도 게임 잘 돼요. 뭐 저거 안 왔으려나? 음. 갑자기 게임을 하니까 또 게임이 재밌네요. 게임을 하거나 할 때는 확실히 끊기지 않는 시스템에서 해야 돼요. 근데 이 CPU를 어떨 때 많이 쓰나 좀 저도 확인해 보니까 실제로 실사용자들이 저한테 가끔 전화하셔서 뭐 CPU 어떻게 어 지금 쓰고 있냐, 뭐 쓰니까 이런 점 괜찮냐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대부분은 동시에 많은 게임을 실행하는 목적으로 이 CPU를 찾더라고요. 근데 그런 목적으로도 이 CPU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뭐 아주 많은 연산들을 계속 실행시켜야 되는 그런 서버나 또는 뭐 디비나 또는 뭐 여러 사람이 한꺼번에 접속해서 사용해야 되는 그런 시스템에서도 적용할 수가 있어요.
인텔의 가장 최신 하이엔드 CPU를 사용을 해봤는데요. 확실히 성능도 잘 나오고 clock도 좀 상승하기 때문에 제가 체감 성능도 좀 더 높아지는 부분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예전에 나왔던 CPU는 clock이 좀 낮아서 코어 개수는 많은데 좀 일반적인 작업할 때는 좀 뭔가 좀 부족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요. 이번에는 코어 개수도 많고 속도도 잘 나오기 때문에 아주 많은 사람들이 접속해서 사용한다거나 또는 아주 많은 작업들을 실행하거나 뭐 아까 말했던 것처럼 게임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용도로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 참고되셨길 바라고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네, 고맙습니다.